오늘은 피어리스 단면 수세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호빵형 수세미를 떴었는데요. 단면 수세미도 이번에 한번 다시 떠보았어요. 자, 뜨는 방식은 뒷판부터 먼저 뜨고요. 앞에 꽃을 뜨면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실색은 호빵과 같은 배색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 꽃잎에 있는 뒤쪽에 있는 이 실은, 실색은 다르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먼저 뒷판부터 뜨겠습니다. 매직링 해주시고요. 코를 하나 빼주세요. 다음 사슬 기둥코 3코 올려줍니다. 링 안에 한길긴뜨기 15개를 더 넣어주세요. 사슬 기둥코 포함해서 기둥이 16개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기둥 16개를 모두 다 하셨으면 링을 닫아주시고요. 처음 시작했던 사슬 3개 맨 위쪽에 빼뜨기 해주세요. 다음 단 사슬 기둥코 3개 올리고요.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 올려주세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 다음 기둥에 한길 긴뜨기 하나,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16번 반복해 주세요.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처음 시작했던 사슬 기둥 3개 아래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다음 단 사슬 기둥 코 3개 올리고요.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사슬 하나, 다음 기둥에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다음 기둥에 한길 긴뜨기 2개, 이렇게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2개를 16번 반복해 주세요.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처음 시작했던 사슬 3개 맨 위쪽에 빼뜨기 해주시고 다음 단 사슬 기둥코 3코 올려주고요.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2코 해주세요. 사슬 하나 해주고 사슬 있는 곳은 건너뛰고요. 다음 한길긴뜨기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해주고요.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2개, 이렇게 16번 반복해 주세요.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처음 시작했던 사슬 3개 맨 위쪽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다음 단 사슬 기둥코 3코 올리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2코, 사슬 하나 해주고요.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그 다음 코에 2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처음 시작했던 사슬 3개 맨 위쪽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실을 잘라주세요. 뒷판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앞판 떠서 이어나갈 거예요. 다음은 앞판입니다. 앞판은 호빵형 수세미와 똑같이 뜨는데요. 마지막에 흰색 테두리 라인 할 때 뒷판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매직행 해주시고 코를 하나 빼주세요. 다음 사슬 기둥코 2코 올립니다. 다음 링 안에 긴뜨기 11개를 더 넣어주세요. 사슬 기둥코 포함해서 긴뜨기가 12개가 됩니다. 한 줄을 다 하셨으면 링을 달아주시고요. 처음 시작했던 사슬 2개 맨 위쪽에 빼뜨기 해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다음은 갈색입니다. 시작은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코를 하나 빼주시고요. 사슬 하나 올려주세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2개 해주세요. 이때 짜투리 실들은 뒤에 숨겨가면서 떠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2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흰색으로 진한 갈색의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셔도 되고요. 코를 하나 빼주세요. 사슬 기둥 코 하나 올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 사슬 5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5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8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사슬 5개까지 하고요. 처음 시작했던 짧은뜨기에 빼뜨기 해주세요. 다음 단 빼뜨기 하나 해서 코를 링 안쪽으로 코를 이동시켜 줍니다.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요. 링 안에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긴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꽃잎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다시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3개, 긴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총 8번을 반복해 주세요. 한 줄을 다 하셨으면 처음 시작했던 곳에 빼뜨기 하지 마시고요. 바로 다음 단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아래쪽에 흰색 짧은뜨기 했던 곳에 흰색 짧은뜨기와 사슬 5개 했던 이 부분, 여기 짧은뜨기 부분에 뒤쪽으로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다음 사슬 5개, 다음 짧은뜨기 부분에 뒤 걸어 짧은뜨기, 다음 꽃잎을 걸 수 있는 사슬 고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슬 5개, 다음 짧은뜨기에 뒤 걸어 짧은뜨기, 총 8번을 반복해 줍니다. 한 줄을 다 뜨셨으면 처음 뒤걸어 짧은뜨기 했던 부분에 빼뜨기 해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다음 꽃잎색으로 지금 방금 만든 고리에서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코를 하나 빼주고요. 사슬 하나 올린 다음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개의 긴뜨기 2개, 사슬 3개, 같은 자리에 한 개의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이게 꽃잎 하나이고요. 그 다음 다시 다음 고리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한 개의 긴뜨기 2개, 사슬 3개, 같은 자리에 한 개의 긴뜨기 2개, 그 다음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총 8번을 반복해 주세요. 이제는 흰색으로 라인을 만들면서 뒷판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곳은 맨 처음에 흰색 꽃잎에 짧은뜨기와 사슬 5개 했던 이 짧은뜨기 기둥에 앞쪽에서 걸어서 코를 하나 뺀 다음에 사슬 하나 올리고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해줍니다. 앞 걸어 짧은뜨기를 해주고 사슬 4개 해줍니다. 그 다음 뒤쪽에 꽃잎색 한 개의 긴뜨기 2개 했었죠. 거기에 짧은뜨기 하나씩 총 2개 해줍니다. 그 다음 옆에 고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요. 여기서 호빵에서는 여기서 사슬 3개를 했었는데 그 사슬 3개 중에 첫 번째 코는 그냥 떠주고요. 두 번째 코에서 뒷판과 연결을 해줄 겁니다. 뒷판 연결하는 부위는 맨 마지막 단, 마지막 단과 그 전단에 사슬 하나 했던 이 코에 걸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하면서 사슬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 사슬 하나 해주고요. 같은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옆에 한길긴뜨기에 짧은뜨기 하나씩, 사슬 4개, 다시 아래로 가서 짧은뜨기 부분에 앞 걸어 짧은뜨기, 사슬 4개, 뒤쪽 꽃잎에 한길긴뜨기 2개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씩, 고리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사슬 하나. 자, 그 다음에 뒷판과 연결을 해주는데요. 지금 방금 전에 걸었던 그 사슬 하나짜리, 그 다음 하나짜리 또 건너서 두 번을 건너서 연결을 해줍니다. 다음 사슬 하나 해주고요. 고리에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기둥에 짧은뜨기 하나씩, 사슬 4개, 아래로 가서 짧은뜨기 부분에 앞 걸어 짧은뜨기, 사슬 4개, 뒤쪽에 한길 긴뜨기 부분에 짧은뜨기 2개, 고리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하고요. 다시 뒷판과 한 묶음 지나 두 묶음 지나서 연결하면서 빼뜨기 하면서 사슬 만들어주기. 다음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하나씩, 사슬 4개, 아래로 가서 앞으로 걸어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총 8번을 반복해 주시고 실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오셨으면 사슬 4개까지 하고요. 처음 시작했던 앞걸어 짧은뜨기 했던 곳에 빼뜨기 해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나머지 실들은 뒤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테두리 부분입니다. 테두리 부분 시작은 이 사슬 하나 했던 이 구멍에서 시작합니다. 코를 하나 빼주고요. 사슬 3개 해주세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4개가 이렇게 모아진 모양이 보일 거예요. 그 중에 2개를 건너뛰어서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 빈 공간에 넣고 빼뜨기, 사슬 3개, 다음 사슬 하나 있는 곳에 빼뜨기, 사슬 3개, 한길긴뜨기 2개 건너서 빼뜨기, 다음 사슬 있는 곳에 빼뜨기, 사슬 3개 하고 한 개 긴뜨기와 한 개 긴뜨기 사이에 빼뜨기, 사슬 3개, 다음 사슬 하나 있는 곳에 빼뜨기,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쭉 둘러주시고 실을 잘라주시면 피어리스 단면 수세미는 완성이 됩니다.